안녕하세요. 벚꽃 스튜디오입니다. 기아가 드디어 첫 번째 순수 전기차 이브이식스의 내외관을 공개했습니다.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 Opposite United를 담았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엘이디 헤드라이트를 날렵하게 만들어 세련미를 살렸습니다. 본넷 위에 두 라인으로 대칭의 미를 살렸고 앞면은 포르쉐 카이엔의 느낌이 좀 나네요. 옆면을 보면 휠 베이스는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넓어 약 삼천 밀리미터 정도로 보입니다. 따라서 실내 공간도 아이오닉 파이브만큼 넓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뒤로 갈수록 차체가 약간 낮아져 스포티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뒷면의 엘이디 라이트는 일체형으로 위로 올라와 떠오르는 스포일러를 연상시키게 합니다. 멀리서 전체적으로 보면 앞면은 포르쉐 카이엔, 옆면은 레인지로버 느낌도 좀 나네요. 그건 너무 과한 건가요? 위에서 바라보면 유선형으로 훨씬 날렵하고 스포티한 느낌입니다. 이번에는 디자인만 공개되고 아쉽게도 궁금했던 가격이나 성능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실내를 보면 전체적으로 윈도우 쉴드가 넓어 시야가 좋습니다. 전면은 십이 인치 일체형 디스플레이로 깔끔합니다. 스티어링 휠의 새로운 기아 로고가 잘 어울리네요. 스티어링 휠의 스위치와 가운데 콘솔의 스위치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컨트롤할 수 있겠죠. 아이오닉 파이브처럼 앞뒤로 넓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그런 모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중앙 콘솔은 상당히 크게 만들었네요. 공간 확보를 위해 앞뒤로 조절이 가능해 보입니다. 사전 예약은 삼월 말부터 한다고 한다는데 성능이나 가격 등 자세한 것이 나오면 자세히 보시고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